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목요일. 자, 벌써 목요일이 되었습니다. 저도 오늘 어, 택배를 어, 입금하신 분에 한해서는 제가 택배를 다 보냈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는 에그제르툼. 네, 요거 파주 사장님한테 제가 구매한 아이인데, 요렇게 껌적껌적한 거는 처음에 올 때부터 이렇게 생겼어요. 글쎄요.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입니다. 네, 지켜보고 있어요. 네, 물들기 시작하고요. 꽃대인가요? 네, 라인에 물은 들기 시작을 했고요. 네, 모양새가 야구 글러브 같아요. 네, 야구 글러브. 그래서 제가 항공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자, 화분은 이렇게 코끼리 다리에 정말 멋있는, 네, 백조 느낌이 나는 어, 그런 화분. 네, 요것도 참 만들어 놓은 지 꽤 오래되었는데 제가 에그제르툼을 식재를 해보았습니다. 꽃은 노란 꽃을 필까요? 주황색 꽃을 필까요? 네, 흰 꽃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게 그 제가 소순이 영상 보면은 어, 늘 느끼는 건데, 이렇게 정중앙에 어, 밍크다리가 있는데 이렇게 하얗게 벗어지는 아이가 있어요. 하얗게 연이 덜 먹은 상태에 그 다리들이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은요, 바로 요런 거예요. 네, 요렇게. 이거는, 네, 이거는 요, 요렇게 지금 코끼리 다리처럼 연이 먹어서 이게 벗어진 게 아니라요. 애초부터 톱밥에서 연이 안 먹은 상태예요. 요런 거는 제가 엔간하면 팔지는 않고요. 원래 다시 제가 가마 속에 들어갔다가 연을 이렇게 다시 먹, 먹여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 연을 먹인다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새 톱밥을 쓰면 쓸수록 연기가, 음, 연기가 많이 날수록 이렇게 연을 잘 먹고요. 이 톱밥도 새 것을 넣지 않고 이렇게 탈 것이 없다. 제가 가, 예, 기물을 가마에서 꺼내 가지고 톱밥을 덮잖아요. 그러면 제가 요 다리 부분에 이렇게 재가 닿으면은 아이들이 재는 그렇잖아요. 탈 게 없잖아요. 왕겨도 계속 제가 쓰다 보면은 왕겨도 이게 여기 다리 부분에 닿은 부분에 그 탄 재가 어, 묻히면은 탈 게 없으면은 이렇게 코끼리 다리처럼 연을 안 먹어요. 그러니까 항상 연기가 많이 날수록 그 연기가 많이 퐁퐁퐁 날수록 이렇게 연은 잘 먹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제가 톱밥에 묻었다 할지라도 재에 닿으면은 이렇게 연이 안 먹어요. 이게 연이 안 먹었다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막 다리가 검정 걸 원하잖아요. 이렇게 제가 연을 잘 먹은 거는 가격대가 더 나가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이런 거는 연을 좀 덜 먹었죠. 근데 쓰는 데는 상관이 없어요. 이거 연이 잘 먹었죠. 그런 것처럼 어, 라꾸란 이렇게 연을 먹이 연을 먹인다는 게 그만큼 힘이 든 많은 어, 연기와 싸움을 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연을 먹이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런 화분에 제가 에그제르튬, 자, 앞으로 대품이 되기를 기다리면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백조 화분에 에그제르툼을 한번 어, 식재를 하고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노란게 이거 보고 물주머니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물주머니가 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자, 오늘 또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